이제 첫 번째 시청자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어, 한국화장품제조 50% 53,300원이에요.
네. 네, 혹시 언제 매수하셨을까요?
며칠 됐어요. 지난주인가? 그렇게.
네, 얼마 안 되셨는데 또 화장품 관련해서 어떤 전략 세워봐야 될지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예. 아유, 예.
네, 두 분의 의견이 나뉘셨습니다. 어떤 분께 상담 받아볼까요?
아, 이주호 팀, 저기, 부장님한테.
네, 이주호 본부장님께 들어보겠습니다.
예.
네, 혹시 이거 매수를 언제쯤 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지난주에 했나 봐요.
지난주에요?
네.
네, 일단은 한 번에 매수를 50% 정도 비중을 하셨다라는 것 자체가 좀 일단 약간 부담스럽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화장품 섹터 전반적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한국화장품제조 같은 경우는 그에 비해서 아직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실적들이 발표가 되면서 조금씩 차별화 모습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한국화장품제조 같은 경우는 OEM, ODM을 하고 있는데 색조 쪽에 조금 집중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수출 데이터라 이런 것들에 더 많이 집중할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소외감을 받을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조정이 깊게 나온 다음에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래량도 좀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탄력적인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 부분이 굉장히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한 종목의 비중 50% 들어간 거는 일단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화장품 쪽을 보시겠다고 한다면 한국 화장품 제조보다는 오히려 시가총액도 좀 높고 미국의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고 ODM 사업을 하고 있는 이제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가 부근까지 만약에 반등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비중을 저기서 40% 정도는 덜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소형 소형주다 보니까 한번 시세가 나오게 되면 강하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 탄력을 노리시고 매수하신 거라면 10% 정도 비중을 남겨두시고 올라올 때 좀 수익을 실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나머지 40% 비중은 빼셔서 이제 오히려 미국 수출과 관련된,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선크림과 관련된 스킨케어와 관련된 ODM 사업을 잘하고 있는 그쪽으로 오히려 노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매수하실 때 한 번에 50% 정도 한 번에 확 매수하시는 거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물론 내가 50% 샀을 때 바로 올라가서 수익이 좀 나게 되면은 마음이 편하고 즐겁지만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 보면은 상당히 불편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금요일 날 이게 금요일 날 이렇게 한 번에 50% 비중을 매수하셨다가 만약에 미국 증시 급락 나오게 되면은 또 월요일 날 또 아침부터 불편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매수를 하실 때 한 번에 뭐 5%, 10%좀 분할 매수로 접근하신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상승 여력은 있습니다만 올라왔을 때는 저는 좀 매도를 하시고 오히려 화장품 쪽에서 다른 쪽으로 교체하시는 전략을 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종목으로 비중을 나눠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꼭 원하는 수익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도 내 종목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02-2000-4919번 또는 문자샵 2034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예. 아, 예, 저 인탑스 16,690원에 15%입니다.
네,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실까요? 네, 혹시 언제 매수하셨을까요?
아, 오늘 했는데요.
오늘이요?
예, 예.
아, 네. 오늘 매수하셨는데 주가가 더 힘을 내줄 수 있을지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두 분 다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어떤 분께 상담 받아볼까요?
예, 민푸름 대표님이요.
네, 민푸름 대표님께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예, 예.
네, 시청자님 저 진짜 궁금합니다. 혹시 이 종목 왜 진입을 하셨을까요?
아, 아까 TV 보고 했습니다.
아, 누구 TV에서 이렇게 좀 추천 종목이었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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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죠?
예.
아, 인탑스가요. 제가 왜 이렇게 궁금해했냐면요. 인탑스라는 기업은 사실 핸드폰 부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런데 이제 로봇주에도 속해 있거든요. 그 로봇주가 속해 있는 이유가 이제 주 매출처가 핸드폰 부품이다 보니까 삼성전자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웨어러블 로봇에 이제 그 부품이 조금 들어가는 게 있어서 로봇주로 이제 속해 있긴 한데 굉장히 약해요. 그러니까 로봇의 의미가 굉장히 약해서 이 인탑스라는 기업은 사실은 핸드폰 부품주라고 봐야 되고 로봇이 약간 테마가 약간 껴있다의 정도인데 거기다가 지금 이 종목은 크게 봐서는 이제 차트를 보면은 하락 추세가 이제 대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하락, 길게 이제 이어진 하락 추세가 사실 좀 뭐 추세 전환을 시도를 한다거나 무언가 좋은 이슈가 있어서 올라가려고 다시 고개를 드는 쪽이 아니라서 제가 좀 이렇게 조심스럽네요. <laughs> TV에서 누가 추천하셨는지 몰라서 일단 말씀드리자면 차트도 자리도 별로 안 좋고 그다음에 이슈도 지금은 딱히 없거든요. 그런 상황인데다가 지금 비중이 15%면은 혹시 요거를 추매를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생각에 15%로 진입하신 건가요?
그런 거는 감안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감안하고 계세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진입가랑 종가랑 이제 차이가 얼마 안 나고 요 18,000원에서 부딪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이 18,000원, 이제 지금 이 주가도 볼린저 밴드 상한선에 또 가까워져 있어서 이 18,000원까지 가는데도 사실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슈도 없고 수급이 없습니다. 수급이 여기 보시면 지금 뭐 기관이나 뭐 외인이나 여기 관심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그 핸드폰 쪽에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 좋은 이슈가 갑자기 터지면은 이제 급등을 할 수 있으나 18,000원에서 부딪힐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올라온다면 좀 익절을 하시고 좀 다른 종목으로 체인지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혹시 시청자님 요거 진입하실 때 기간 얼마나 보셨어요?
그냥 뭐 단기로 그냥 봤죠.
아, 단기로요?
예. 예, 잘 모르니까.
그러면 만약에 다음 주에 좋은 흐름이 좀 유지가 되면은 목표가를 일단 1차 목표가를 18,000원을 한번 보시는 게 좋고요. 얘가 좀 힘이 좀, 좀 불안한데 싶으시면 그냥 17,000원에서 이렇게 익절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좀 느릴 거예요. 지금 이 차트를 보면은 이 종목 패턴 자체가 시세가 빨리 나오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기로 보셨다면은 조금 답답할 수 있다. 그래서 18,000원이나 17,000원에서 이렇게 익절하시고 빠른 종목으로 다른 종목으로 체인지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민 해결되셨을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올라왔을 때 종목 교체하는 의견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얼마 안 남은 4월도 수익으로만 가득하시기 바라겠고요. 지금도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우림피티에스요.
네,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실까요?
5,330원에 5%.
네, 혹시 오늘 들어가셨을까요?
네.
아, 오늘 들어가셨는데 어떤 전략 세워봐야 될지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두 분 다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어떤 분께 상담 받아볼까요?
이주호 본부장님이요.
네, 이주호 본부장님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매수하신 이유가 재건 때문에 매수하셨나요?
네. 네, 방위산 부품의 건설 장비 그런 쪽으로.
네. 일단은 우림피티에스 같은 경우는 이게 일단 시가총액 자체가 지금 1,000억이 안 됩니다. 715억이고요. 물론 지금 로봇 테마, 감속기 테마도 가지고 있고 재건 테마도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뭐냐면 이제 이 테마에 의해서 변동성이 많이 나오는 종목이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크라 재건을 보고서 만약에 이 종목을 택하신 거라면 차라리 저는 우크라이나 재건 쪽 관련해서는 대장격으로 움직이는 전질건설 로봇 쪽이 더 낫다라는 생각이에요. 왜냐면 지금 만약에 이렇게 시가총액 낮고 변동성이 큰 종목들 선택하셨다가 갑자기 변동성이 확 나와버리면은 대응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조금 더 시가총액 큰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뭐 어떤 테마라던가 정책에 대한 이슈를 받아서 움직이는 것들 보면은 대장주들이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요. 근데 그 대장주로 택해지는 그런 과정이 좀 그냥 단순하게 이슈나 그런 것들로 받아서 가는 게 아니라 뭔가 이 회사가 그쪽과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있는 것들이 보여질 때 대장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사실 우림피티에스 같은 경우는 이 약간 사업 자체가 좀 애매하게 걸쳐 있습니다. 뭐 중장비, 그다음에 공장 자동화 이런 여러 가지로 좀 걸쳐져 있기 때문에 어떠한 한쪽 산업에 특화되어 있는 뭐 기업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재건주 나오면 이슈 나오면서 오늘 윗꼬리 달고 쭉 빠졌죠. 근데 오늘 좀 약간 캔들이 불편한 게 거래량이 나왔는데 윗꼬리가 좀 많이 달리면서 음봉 마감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물론 이게 뭐 차익 실현, 뭐 매물대 소화 이런 것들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좀 양봉이었으면은 좀 그나마 좀 좋게 말씀을 드렸을 텐데 밑꼬리도 없고 지금 완전히 그냥 음봉 캔들이거든요. 윗꼬리만 달린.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사실 조금 좋지 않은 약간 시그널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해서 주말에 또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면서 다음 주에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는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도 염두를 해두셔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4월 22일 날도 이게 급등이 나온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지금 1,000억이 안 되고 700억 정도 되기 때문에 큰 돈이 한 번에 들어오면은 한 번에 빡 올라가고 갑자기 한 번에 빠지고 이런 형태로 움직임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보다는 조금 더 대형주 단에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교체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형 종목으로 일단 교체하는 의견까지 주셨습니다. 고민에 대한 좋은 해답이 되셨기 바라겠고요. 지금도 종목 고민 있으신 분들은 전화 02-2000-4919번이나 문자 샵 2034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예, 한미반도체 10%, 예, 95,000원이요.
네. 네, 혹시 언제 매수하셨을까요?
이거 좀, 저기, 뭐, 좀 몇 개월 된 것 같아요.
네, 좀 되셨는데 반도체 관련해서 전망이 어떻게 될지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두 분 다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어떤 분께 상담 받아볼까요?
네, 이주호 본부장이요.
네, 이주호 본부장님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95,000원이라는 가격대, 사실 4월 초만 해도 좀 약간 마음이 되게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그래도 좀 강하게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좀 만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주목받고 있는 게 뭐냐면 SK하이닉스와의 약간 분쟁입니다. 사실 이 분쟁에서 제가 봤을 때는 한미반도체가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물론 한화세미텍이 좀 불편하게 하고 있긴 하지만 한미반도체 입장에서 봤을 때 SK하이닉스는 사실 좀 불편하거든요. 왜냐하면 장비를 이원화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한화세미텍과 그런 발주를 했는데 한미반도체에서 너무나 강하게 나오니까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왜 똑같은 거 사는데 한화세미텍에게 더 비싸게 주고 사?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갈등이 해소가 되려면은 SK하이닉스 쪽에서 뭐 공급을 더 발주를 더 많이 내준다던가 가격을 인상시키던가 이런 부분일 건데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조율이 되는지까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한미반도체가 원래 IR이 이번 주였는데 5월 달로 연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때 가서 뭔가 시그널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 SK하이닉스가 기존에 쓰던 한미반도체 TC본더 장비를 갑자기 가격을 올린다고 해서 안 쓸래 이렇게 하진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그동안 같이 일을 해왔었고 한미반도체 장비를 활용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하이닉스 입장에서만 조급해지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만하게 해결을 하기 위해서 하이닉스 쪽에서 저는 손을 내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가격을 올리던가 우리한테 발주를 더 주던가 어차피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한미반도체의 리스크는 이제 한화세미텍과의 특허 분쟁 소송인데 여기서 패소하게 됐을 때는 좀 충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 한미반도체는 마이크론 쪽에도 HBM TC 본더 장비 납품을 하고 있고 공급처 다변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지금 더 좀 끌고 가보셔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비중 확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주가가 올라온 상태에서 제가 봤을 때는 7만 원 구간대만 이탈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조정 받았을 때는 추가 매수해서 비중 확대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게 아니고 지금 이 가격대에서 만약에 돌파가 나오면은 그냥 가지고 계신 비중으로 쭉 끌고 가보시면 좋겠고, 저는 뭐 좀 어느 정도 길게 보유하셨으니까 12만 원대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실적도 실적이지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이번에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도 실적이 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한화세미텍과 관련된 그 소송, 그거의 특허 소송과 관련해서 패소만 하지 않는다면 지금 현재 상황은 한미반도체에게 전혀 나쁜 상황은 아니다라는 점을 인지를 하시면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12만 원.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12만 원까지는 상승 가능하다는 말씀 주셨고요. 앞으로 원하는 결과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종목 때문에 답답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나 문자 부탁드릴게요. 이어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예, 알테오젠이요.
네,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실까요?
42만 원에 20%요.
네, 혹시 언제 매수하셨을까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이요.
네.
네, 앞으로 주가가 더 올라줄 수 있을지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두 분 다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어떤 분께 상담 받아볼까요?
예, 민푸름 대표요.
네, 민푸름 대표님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요거 혹시 얼마나 보고 들어가셨어요?
네.
기간이요.
기간은 생각 안 하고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하고 들어갔습니다.
기간은 상관없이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45만 원을 이제 46만 원이라고 해야겠죠? 요거를 좀 돌파하는 거를 좀 바라보고 들어가셨다는 거죠.
네, 예, 예. 네, 예, 예.
그러면 기간이 얼마나 걸리든 상관없으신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요거는 더더욱 좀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근데 오늘 그 뉴스 뜬 거, 그 특허 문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특허 문제가 이게 예전부터 있었던 문제예요. 사실 특허가 작년부터 이제 소송이랑 요 특허 무효 심사까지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예. 예.
요걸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예.
자, 머크사가 이제 알테오젠이랑 계약한 회사죠.
예.
그리고 소송을 시비를 건 회사가 할로자임이라는 회사예요.
네.
그런데 이 할로자임이 아주 모든 특허를 다 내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애매모호하게 광범위하게 특허를 내놔서 약을 만드는데 이 할로자임이 해놓은 데를 안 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미 작년에 머크사에서 특허 무효 심사를 신청을 해놨어요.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올해 안에 좀 이 특허 무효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나올 예정인데 이제 할로자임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한테 뺏기기 때문에 소송을 건 겁니다.
네.
그래서 요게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요 주가에 좀 이거 뭐야 소송이야 이러면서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 머크사는 전혀 반응하지 않아요.
네. 음.
왜냐하면 이 소송이 작년부터 계속 잡음이 있었던 거고 할로자임이 질 것이라는 게 미국에서는 좀 대다수의 여론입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만 사실 조금 민감한 거지 미국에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조금 잡음 정도다, 운동화 안에 있는 조금 돌멩이 정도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거고, 만약에 이것 때문에 또 우리나라에서 계속 좀 예민하게 시장이 받아들여서 조정이 올 수는 있거든요. 그럴
그 오늘 그 빠졌잖아요, 오늘. 그것 때문에.
때 추가 매수 조금씩 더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왜냐하면 알테오젠 자체가 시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 굉장히 느려요.
이상은 없는 거야. 예. 예, 예.
느리기도 느리고 이 알테오젠은 전망을 굉장히 길게 봐야 돼요.
예.
왜냐하면 지금 이 머크사랑 계약한 거, 그다음에 뭐 일본 회사랑 계약하는 뭐 이런 수많은 회사들의 로열티가 아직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네.
들어오지도 않았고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나라 제약회사의 매출, 순수 로열티만 봤을 때도 1년 평균 매출을 훨씬 넘는 것이다라는 이런 레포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길게 보시고 그냥 적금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이렇게 내두려 두시는 게 사실 조금 낫습니다.
아, 그럼 특허 문제는 아무 이상 없네요.
예. 지금으로서는 우리나라만 조금 민감하게 대응할 뿐이지 미국에서는 뭐 신경 쓰지 않아요. 주가에 <laughs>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테오젠 앞으로 장기적으로 보셔도 좋겠습니다. 고민이 좀 해결되셔서 맘 편한 저녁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지금도 화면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까요. 종목 고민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예, 저기 현대엘리베이터 75,000원에 15%인데요.
네.
오늘 잠깐 보는 순간 어느 순간에 확 올라가지고 제가 지금 65,000원을 갖다가 넘겨버려서 제가 좀 더 좀 바라봐도 되는지 8만 원을 보고 있었는데 지금 아직 웬만한 이제 정책주는 한 바퀴씩 돌고 다 했는데 흐름 탔는데 아직 대북주는 이렇다 할 건 없는데 혼자 슬금슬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 좀 상담 부탁드립니다.
아, 네. 현대 엘리베이터 8만 원까지 과연 와줄 수 있을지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두 분 다 보유 의견 주셨어요. 어떤 분께 상담 받아볼까요?
예, 민프로님이요.
네, 민푸름 대표님께 들어보겠습니다.
아, 시청자님 요거 오래 들고 있으셨죠?
예, 예, 그렇죠.
아이고, 요거 되게 고생 많으셨겠어요.
아무래도 배당을 좀 잘 줘서 그것대로 위로를 받고.
아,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왜 그런 마음 있잖아요. 아, 그래서 지긋지긋하다. 이거를 보낼까? 아니면 뭐 배당도 괜찮고 뭐 이렇게 주가에 상관없이 어디에 좀 적절하게 익절을 하는 게 좋은가? 좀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예, 배당은 이제 미리 받았고 앞으로 더 배당을 받으려고 들고 가고 싶진 않고요.
네.
요번에 이제 대북주, 제가 그때도 대북주 분위기 타고 사가지고 이렇게 물렸었거든요.
네.
근데 요번에는 이제 좀 의미 있게 65,000도 뚫고 좀 제가 가까이도 오고 해서 제 한 8만 원 선을 보고 있는데 만약에 어디까지 더 욕심을 내도 될지 혹시, 근데 그렇게 욕심을 크게 부리진 않더라도 한 어느 정도 선까지 맥시멈 보고 나올 수 있는지 민프로님이라면 어떻게 할지 한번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일단 요 종목이 남북 경협주 때문에 좀 움직이는 경향이 많이 있죠. 말씀하신 대로 잘 알고 계신데 만약에 저라면요. 이 대선 완료될 때까지 좀 들고 있을 것 같아요.
예?
대선이 끝날 때까지 좀, 예, 대선이 완료되고 이제 정책이 북한 얘기가 사실 빠질 수가 없잖아요.
아, 우리나라, 예.
그래서 어떤 진영이 되던 간에 떠나서 이 남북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다시 한번 저는 좀 9만 원까지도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비중이 15%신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비중 만약에 8만 원 부근까지 오거나 매수가를 좀 이렇게 찍어서 거기서 좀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을 때 저는 반이라도 일단은 안전하게 반이라도 이렇게 매도를 하고 반은 놔둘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아. 아, 예.
어디까지 가나 보자 이러고 만약에 9만 원을 찍으면 저는 9만 원에서 이제 익절을 하는 거를 만약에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아. 근데 그게 이제 그 정책이 대선이 된 다음에 나올 정책인가요? 이 대북 정책은?
아, 대북 정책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죠. 이게 뭐 정치성을 떠나서 누가 됐던 간에 저 대북 정책에 대한 얘기를 아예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정책 관련주, 그 기대감으로 혹시나 해서 절반만 들고 있자라는 겁니다.
음.
예, 예.
미리 지금 가는 거 아닌가요? 지금 미리?
미리 갈 수 있죠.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
지금 미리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어떤 후보가 만약에 남북에 대한 어떤 대북 정책에 대한 요거를 공약으로 건다면 미리 가겠죠. 근데 그 미리 갈 때 만약에 그때 9만 원을 찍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9만 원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절반 이렇게 매도하고 절반 보유하고 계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예, 예.
그 시점의 차이이지 요 가는 대선을 가는 와중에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아, 그러면요, 정리해서 제 가격선의 위로 한 8만 원 선에서 반 익절, 아니고 맥시멈 9만 원까지는 나머지는 봐라, 이 말씀이시네요.
네, 9만 원 이상 가는 거는 그냥 아, 내 거 아니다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시고 안전한 걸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만약에 8만 원에서 9만 원을 못 가고 좀 떨어지려 그러면 그때 매도하시면 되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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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예. 아이고, 그냥 시원하게 저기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대선이 끝날 때까지는 홀딩해보자는 의견 주셨고요. 고민에 대한 모든, 모든 궁금증이 풀리셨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종목 고민 있으신 분들은 전화 02-2000-4919번이나 문자 샵 2034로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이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네, 대봉엘에스.
네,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실까요?
네, 14,300원에 10%입니다.
네, 혹시 오늘 들어가셨을까요?
아니요, 들어간 지가 좀 됐는데, 제가 손실도 좀 보고, 추가 매수 해가지고 단가 좀 낮춘 겁니다.
네. 네. 아, 추가 매수까지 하셨는데 또 어떤 전략 필요할지 네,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두 분 다 보유 의견 주셨습니다. 어떤 분께 상담 받아볼까요?
네, 이주호 본부장님한테.
네, 이주호 본부장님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대봉엘에스가 지금 어떠한 것 때문에 주가 변동이 나오는지는 알고 계시죠?
혹시 이거 매수하실 때 어떤 것 때문에 매수하셨을까요?
네네. 비만 치료제 때문에 제가 좀 올라갈 거라고 높은 가격에서 18,000원 가까이에서 매수를 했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지금 비만 치료제라고는 알고 계실 텐데 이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는 위고비랑 삭센다에 들어가는 원료에 대한 부분을 하고 있어서 그거와 관련되어서 지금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펩트론이라던가 인벤티지랩처럼 장기 지속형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위고비랑 삭센다에 대한 판매에 대한 부분들 잘 팔리게 되면은 그로 인한 그런 수익을 좀 챙겨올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지금 인벤티지랩하고 펩트론이랑 좀 성향이 달라요. 그래서 경구용 비만 치료제랑 그런 주사형 치료제 이러한 기업들과는 약간 결이 좀 다르다, 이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위고비랑 삭센다 같은 게 우리나라에서 잘 팔리고 해야지 돈을 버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동안 기대감이 좀 저는 많이 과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랠리 나올 때 26,700원까지 갔었는데 상승분 다 반납하고 올라가기 전자리로 돌아왔죠. 근데 지금 펩트론이라던가 인벤티지랩을 비교해 보시면은 그 비만 치료제 대장주들은 지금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가 다시 그 고점으로 다 가버렸어요. 그러면 이 대봉엘에스 같은 종목은 그런 펩트론이라던가 인벤티지랩처럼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개발하고 있는 그런 쪽이 아니다 보니까 힘이 약하다라는 점. 그래서 만약에 비만 치료제 쪽을 본다라고 하시면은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원료에 대한 부분들은 오케이. 근데 그게 과연 잘 팔려서 과연 여기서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냐를 따져보면은 약간 글쎄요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인벤티지랩이랑 펩트론 아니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쪽으로 시선을 좀 돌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그런 대장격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봉엘에스보다 힘이 좀 강한 종목군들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좀 올라오면 매수가로 올라왔을 때는 매도하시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래도 좀 아쉬워서 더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10% 비중에서 5% 정도로만 낮추신 다음에 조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비만 치료제들 랠리 한번 더 나오면은 한 번은 더 갈 것 같거든요. 근데 17,000원 구간에서 또 한 번 걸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시세가 나올 때는 매도하고 나오시는 전략을 세워보시는 게 좋겠고, 종목을 좀 고르실 때 이게 비만 치료제라고 해서 단순하게 테마를 엮였다라고 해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인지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지 이런 것들을 다 따져보시고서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네, 고민 해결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대장주 중심으로 종목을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뒤에 시초가 공략주에서 힌트 얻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지금도 투자 인사이트가 듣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나 유튜브 채팅창으로 종목명과 매수가, 비중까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